너 몇 살이냐?
뭐 꼰대야? 나이 물어보게? 어?
아유, 야,
아, 아이 씨발. 이 새끼 미쳤냐 너? 어? 아이 씨발. 아 씨발 나와 나와! 아이 개새끼야.
아이, 병신 같은 짭새 새끼가.
어? 아 씨발 무식한 새끼 깡패 아니야 이거. 경찰이 사람 쳐! 어?
니들한테 사건 맡긴지 이제 막 3시간 지났어. 늘 명성 익히 들어서 알고 있지만은 솔직히 좀 놀랬네. 이렇게 빨리 날 엿먹일 줄 몰랐거든.
아이 저 그냥 이 새끼가 하자는 대로.
아, 됐고 됐어. 어디 다친 데 없지?
예.
뭐 강성기 잡기 전에 몸 한번 풀었다고 치지 뭐. 내 니들 믿는 거 알지? 잘하자.